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삼십이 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것을 치며 내 은금은 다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벤하닷이 이르노라. 내가 이미 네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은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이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들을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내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노라. 그러므로 왕이 벤하닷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 종에게 구하게, 어, 구하신 것은 다, 아, 내가 다 그대로 하려니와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은 자가 갑옷 벗은 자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스포츠 경기를 보다 보면요, 홈 어드밴티지라고 하는 그런, 어, 표현이 등장합니다. 홈 어드밴티지. 아, 공정해야 할 그런 심판이요, 조금은 홈팀에게 유리하게 판정하는 것, 이것을 홈 어드밴티지라고 합니다. 어, 이 같은 경우는요, 복싱 같은 그런 격투기 경기에서도 등장합니다. 왜 실력이 엇비슷하잖아요. 그러면 대개는 도전자보다는 챔피언에게 유리하게 판정을 내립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공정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은요, 절대 공정하지 않습니다. 스포츠 같은 공정해야 할 그런 스포츠, 어, 경기에도 종목에도, 어, 어디서나 기득권, 홈팀이라고 하는 그런 기득권은 존재합니다. 절대 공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미 자리를 잡았고 그리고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득권자에게 잘 보이려고 합니다. 기득권자들에게 맞서 싸우려 하기보다는 눈치를 살피면서 살아남으려고 합니다. 작은 이득이라도 얻으려고 합니다. 혹시나 기득권자들에게 빈틈이라도 보이게 되면요, 그때는 자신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은 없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세상에는 하나님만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세상을 주관하십니다. 그것이 열왕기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열왕기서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왕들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인 되신다. 열왕기상 이십 장은요, 어, 아람왕 벤하닷이 아합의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아람이라고 하는 국가는요, 그냥 하나의, 어, 국가가 아니라 작은 도, 어, 도시들이, 구, 도시 국가들이 연합해서 모인 이름이 아람입니다. 그곳에 벤하닷은요, 최고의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보면 벤하닷이 서른두 명의 왕들과 함께 군대를 모았고 그리고 사마리아를 에워싸서 공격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본문에 보면요, 하나님은 뭐라고 엘리야에게 명령하셨습니까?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사엘은요, 이 당시에 벤하닷의 부하입니다. 아니, 분명 지금 벤하닷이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왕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강력하면 서른두 명의 작은 왕들이요, 벤하닷에게 충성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벤하닷을 끌어내리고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서 왕을 삼으라고 엘리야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세상 주권자로서 저 오만한 벤하닷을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그렇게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악한 왕 아닙니까? 하지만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아합은 그렇게 나쁜 왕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공한 왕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정치적으로 나라를 안정시켰습니다. 무역을 통해서 나라의 경제를 살렸습니다. 그래서 아합이 다스리는 이십이 년 동안에 아합은 강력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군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합이 나라를 잘 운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긴 아합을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아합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들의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 오늘 열왕기상 이십 장에도요, 두 번이나 내가 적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두 번이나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이 왕 되심을, 자신이 여호와 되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상의 왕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알아서 해라 라고 그저 방관하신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된 세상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된 세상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내가 세상에서 조금 가졌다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내가 세상에 가진 것이 없다고 두려워해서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람 왕 벤하닷을 어떻게 심판하고 계십니까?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전쟁은 누가 일으켰습니까? 하나님이 일으키셨습니까? 아니면 벤하닷의 대적이 일으켰습니까?
벤하닷이요, 서른두 명의 왕들 위에 군림하면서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또한 말과 병거 등의 무기가 있었기 때문에 벤하닷 자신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벤하닷을 따르는 왕들이 없었더라면 벤하닷은 전쟁을 일으켰을까요? 아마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압도할 군대와 무기가 없었더라면 벤하닷이 전쟁을 일으켰을까요? 아마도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우리가 위기의 때에, 우리가 졌다고 생각하는 그때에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내가 이겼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자만할 때에 그때 하나님의 심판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은요, 우리에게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최근에 어떤 한 가수가요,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 가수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능 프로그램에 많이 출연해서 좋은 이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저도 참 그 가수를 보고 좋아했습니다. 각종 행사 섭외에 있어서 탑을 찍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자, 어, 얼마 전에 그런 실수로 말미암아서, 음주로 말미암아서 무너지는 것을 보니까요, 한순간이더라고요. 사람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얼마나 그 자리에 올라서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요, 어, 저 사람이 이렇다 저렇다를 떠나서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두렵기까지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내가 그래도 이 정도 성공했다고, 아니 이 정도 잘 나간다고, 내가 이만하면 괜찮다고 자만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혹 넘어지지는 않을까, 내 안에 죄가 찾아오지는 않을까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는요, 없다고 세상을 두려워해서도 안 됩니다. 세상을 향해 비굴한 모습을 보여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아람왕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위협하자 아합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합은요, 비굴하게 굴었습니다. 아합은 벤하닷의 모욕에 사 절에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비굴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아합이 이렇게 말한 후에 아마도 아합은 협상을 시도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떨까요? 세상은요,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가차 없습니다. 만일 내 것이 다 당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다면 실제로 세상은요, 그러면 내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자신들의 눈치를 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있는 자에게, 강한 자에게 굴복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우리에게 세상의 눈치를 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요, 히스기야라고 하는 유대의 왕이 등장합니다. 남유다의 왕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왕에 오른 지 사 년 뒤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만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기세를 몰아서 남유다까지 진격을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모욕하면서 유다도 멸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히스기야는요, 아합 왕처럼 비굴하게 굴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기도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 여호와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요, 남유다를 구원하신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천사를 보내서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이라고 하는 앗수르의 군사들을 전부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무서운 앗수르의 왕도요, 본국으로 돌아가서 암살을 당해 죽고 맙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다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냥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절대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따르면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어떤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오직 은혜의 하나님만을 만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날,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이나 세상이 아니라 오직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필요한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 삶의 영원한 목자가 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